매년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. 어버이날은 어디서 어떻게 시작됐고 또 어버이날 카네이션은 왜 달아드리기 시작했을까요? 어버이날은 돌아가신 어머니를 추모하기 위해 필라델피아 출신 자비스가 제정을 촉구했습니다. 이후 천구백십사 년 미국에서 처음 정식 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. 모친의 추모식 날 자비스는 어머니 사랑의 순수함을 보여주고자 흰 카네이션을 나누어 주었는데요. 이를 계기로 오늘날 살아계신 부모님께는 빨간 카네이션을, 돌아가신 부모님께는 하얀 카네이션을 주는 문화가 생겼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어머니날로 시작해 천구백칠십삼 년 어머니, 아버지 모두의 은혜를 기리는 법적 기념일이 되었는데요. 인근 국가인 일본, 중국 등에서는 여전히 어머니날, 아버지날을 따로 제정하여 기념하고 있습니다. 한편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어버이날 가장 받고 싶은 선물 일 위는 현금, 받고 싶지 않은 선물 일 위는 책이 선정되었습니다. 당신의 사랑을 믿습니다라는 카네이션의 꽃말을 되새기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